안녕하십니까, 잭길로리 농장 가족 여러분. 아, 내일 모레가 이제 어, 구조 음력달로 또 새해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시골로 이제 출발하려고 하고요. 지금 잠깐 아파트 단지에 있는 어, 산책로로 가고 있습니다. 아, 산책로라기 산책로죠, 산책로. 이렇게 아파트 주변에 이렇게 이렇게 산책로가 이렇게 잘 조성이 되어 있고요. 제가 오늘 특별한 일을 하기 위해서 지금 제 산에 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산을 가고 있고요. 조금 이따 왜 산에 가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잭길놀이였습니다. 네, 아파트 임시 여기, 아이고, 이렇게 울타리를 넘어서 지금 어, 등산로를 가고 있습니다. 아, 뭐 강아지가 여기 왔는지 발자국 자국이 이렇게 있네요. 사람 자국은, 사람 발자국 자리는 아, 없고요. 네. 아, 아, 이게 제가 제일 먼저 이 숲속을 걷고 싶었는데 개가 먼저 걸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왔다가 요 밑으로 여기 내려갔네요. 예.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산에 왔습니다. 산은 아니고요. 저 앞에 아파트 보이시나요? 아파트 바로 옆에 산입니다. 아주 가까이 있고, 이 새, 최근에 새로 등산로가 났는데 많이 사람들이 안 다닙니다. 근데 이렇게 의자도 갖다 놓고 좋은 장소가 있어 가지고 제가 사실 이 골프채를 이 골프채를 여기다 갖다 놓고 연습을 이제 가끔 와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둘째 형 집에 있는 골프채 그라파이트로 돼 있는 거, 그거를 여기 보이십니까? 예, 구멍을 뚫었어요. 구멍을 뚫어서 아, 이, 이 자물쇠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 잠가 가지고 이 나무에 매달 놓으려고 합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또 누가 가지고 갈 수 있어서 이렇게 자물쇠를 해놓고 좀 시간이 지나면 다른 분들도 이렇게 골프채 연습하시라고 자물쇠를 한번 풀어 놓으려고 합니다. 자, 아, 제가 아, 골프 연습을 하러 갑니다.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잘 보이나요? 네, 잘 보이네요. 그래서 산에 와서 이렇게 골, 골, 골프 연습을 하는 거죠. 이렇게. 아, 오늘 눈이 와서 너무 좋네요. 눈이 와서. 아, 하체가 다 돌아간대. 오우, 나이스 샷. 네. 아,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하고, 자, 이제 아이언, 아이언도, 오, 오, 네, 아이언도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는 거죠. 자, 어프로치. 어, 나이스. 아, 어프로치 좋습니다. 어. 어? 자, 이렇게 동계훈련 하는 거죠. 동계훈련. 아, good shot! <laughs> 뭐야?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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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shot! Good shot! 어우! 이렇게, 아, 좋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야, 야, 뭐 눈이 날리고 막, 오, 장난 아니네요. 네, 우리 잭길로리 농장 여러분들, 어, 즐거운 한 해 되시고 이천이십오 년 토끼해죠. 토끼처럼 깡총깡총 열심히 뛰어서 좋은 결과, 어, 또 만들 수 있는 그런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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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산속에서 잭길로리였습니다. 바이바이.